안녕하세요, 집사입니다. 오늘은 yoasobi가 추천한 그 라멘, 지뢰게, 아니 지로게 라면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돼지고기 앞다리살 수육용으로 준비해주시고, 이걸 통으로 써도 되는데 저는 비계로 따로 구하지 않아서 비계 부분을 따로 분리해줬습니다.
까이 새끼 마코록.
육수는 고기가 충분히 잠길 정도의 물, 원래 뼈를 우려야 되는데 저는 코인사골로 대신했습니다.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비계, 그리고 분리한 살코기 모두 넣어주고 대파, 생강 넣어줬습니다.
생강,
그리고 지로게 라면에서 중요한 마늘, 취향껏 많이 넣어주세요.
마늘,
이렇게 40분에서 1시간 정도 끓여주고 이제 계란 삶아줄 건데, 저는 물 끓고 나서 7분 동안 계란을 익혀줬습니다.
나이스.
노른자가 한쪽으로 쏠리면 껍질 깔 때 힘드니까 계란 넣고 1분에서 2분 정도 굴려주면 노른자를 가운데로 만들어줄 수 있고, 시간이 되면 계란을 빼서 차가운 물에 바로 넣어주세요.
분 했을 때도 네.
이제 간장 소스를 만들 건데, 간장 2, 맛술 1을 기본으로 하고 거기에 조미료를 넣어서 간을 맞춰주세요. 저는 간장 2, 맛술 1에 설탕 그리고 쯔유를 넣었고 계속 찍어 먹으면서 간을 맞춰줬습니다.
한 숟가락. 불단이네.
그리고 돼지 비계에 느끼한 맛이 있으니까 페퍼론치노와 후추를 좀 넣어줬습니다.
거 좋아하니까 페퍼론치노. 추가.
간장 소스는 한번 끓으면 불 꺼주시면 되고, 남은 시간에 계란 까주고 시간이 되면 고기 비계는 먼저 빼주고,
살코기
원래 비계만 있으면 으스러지는데 저는 껍질이 같이 있어가지고 칼로 잘게 다져줬습니다.
으스러진다.
잘게 조져놓은 비계는 잘 모아서 만들어 놓은 간장 소스에 잘 담가주시고, 고기에도 간장 가득 부어주고 간장 한숨 식으면 그때 계란 넣어주세요.
담아가지고.
노른자가 익으면 아쉬우니까. 이게 일찍 나오면 노른자가 다 익어요.
빠른
고기 익혔던 육수는 건더기 걸러주시고,
아, 냄새 좋다. 와.
면은 그냥 <laughs> 예, 죄송합니다. 파스타 면 얇은 거 쓸게요. 끓는 물에 소금 넣고 숙주 삶아주시는데, 숙주 넣고 물이 다시 끓어오르면 바로 빼서 찬물에 식혀주세요.
소금 넣고. 그럼. 이게 이걸로 간을 잡더라고.
육수는 간장 소스로 간을 맞춰주고,
맛있어, 맛있어.
마무리는 간장으로 간 맞춘 육수 부어주시고 계란 이쁘게 올려주고, 고기는 이 무심한 듯 하지만 이 정성이 느껴지는 두께.
오케이. 약간 두께감 있게. 무심한 듯 이쁘게 놓으면 안 돼. 무심한 듯 아닌 듯. 미친놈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장에 절였던 비계 올려주면
이야, 씨.
1시간 반 정도 걸려서 만든 지로게 라면입니다.
지루개라면 완성.
맛있더라고.
아니, 비계가 은근 괜찮네. 안 비리네. 원래 이런 비계 싫어하는데 비계가 간이 세게 돼 있으니까 맛있네. 끝.